<clears throat> 지금 일어났고 7시 반이네요. 나는 아침 인사가 있는데 학교를 가볼게요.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씻어야 합니다. 이따 봐요. 지금 학교 가려고 나왔고 엘리베이터 탈 겁니다. 지금 나왔네요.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서울 평평한
범규부터 자기소개.
근데 그거 기준이 뭐야?
몰라. 얘는 이충만.
안녕하세요.
얘는 민건우.
안녕하세요.
얘는 박민규. 전 하명석. 먼저 할래.
이렇게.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아니.
아, 도미슬 몰라? 아, 오케이.
다시. 준비. 시작. 아, 아니.
아, 너가 잘못 맞췄어.
아, 오케이.
아, 내가 처음 할게. 내가 처음 할게. 내가 처음 할게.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A few moments later.
근데 꼴찌인데. 근데 꼴찌인데 니네반 왜 안 내려와? 제발 너네가 다 내려오는 거 해주면 안 돼? 반쪽에다가.
우리 친구가 있는데 뭐야?
안녕.
이렇게 내려가서 좀 찍어야 되겠다.
여기 안에 들어갔어.
좀 풍부하게 해주세요. 아, 맞죠? 막 이러면서. 오늘 경기 소감 말씀해 주세요.
경기 소감이요. 아, 진짜 형 선생님들 해서 되게 존경스럽고 멋있는데 저희가 꼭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번에 하면.
아, 살짝 태클을 많이 못한 게 좀 아쉽긴 해요.
아, 혹시 어떤 선생님이 제일 마음에 안 들었나요?
저는 그 되게
헤딩골 많이 있는 사람.
네, 노란색 축구화 선생님인데 거의 뭐 저를 그냥 뿡 이렇게 밀으셔서 깜짝 놀랐어요, 저는.
아, 나도.
아, 저는 그 파란색 축구화 쌤? 안경 쓰신 그 키 작은 쌤. 너무 잘하더라고요.
성철 쌤.
네, 너무 잘해가지고 좀 놀랐어요.
난 몰라.
그럼 마지막으로 다음에 경기 임할 때 각오.
저도 거칠게 하겠습니다.
아, 거칠게?
네, 저는 무조건 이기도록.
아, 무조건 이기도록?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경기 소감 어땠나요?
아, 너무 재밌었고.
네.
제가 비록 늦게 들어갔지만 어시스트 하나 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네. 네. 아, 그럼 혹시 오늘 선생님들 어땠는지?
선생님들 너무 잘하셨고 역시 짬밥은 무시할 수 없구나.
네. 여기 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무조건 참여하는 사람들한테 모두 마이쮸를 주는 거였거든. 오! 그래서 그것도 대면이라 해도 대면 참여하면은 더 줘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비대면으로 해도 주겠다 이거.
그렇게 하는
그럼 비대면
마이쮸
290.
나가서 찍어야지.
그거를 그러니까 우리가 예산을 잘 몰라가지고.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할 건지 해서
충분히 안 나올 거야?
예산을 알고 있는
1학기 말쯤이나 2학기 초반에 다시
그러니까 우리가 예산을 맞춰서
브이로그요?
네, 올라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물어봐. 보이시나요?
어디 쪽에 물어봐요?
저희는 이제
좋아요.
저희 다시 해도 돼요?
체코.
저거 회수예요?
지금 안 정해진 게 뭐예요?
네, 선배. 민주 선배. 민주 선배.